남북관계를 아주 적절하게 잘 관리해 왔, 온, 왔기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통일부가 참 고생을 많이 하셨다라는 말씀 먼저 드립니다. 이렇게 평창올림픽이 성공하기까지 이 남북관계의 지금 훈풍이 만들어지고 이렇게 되기까지의 에, 그동안 문재인 정부의 일관된 제재와 대화의 병행 전략 이런 것들이 일정 정도 어, 성과를 낸 것이다 라고 평가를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사실 어, 평창 이후가 이제 문제다라고 이제 여러 의원님들께서 또 우려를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걱정스러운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아마 오늘 보니까 북한의 고위급 대표단이 폐막식에 또 참석을 한다라고 발표가 된 것 같은데요.
예.
이번에 아마 이 폐막식에서 참석하는 어, 미국의 이방카 어, 백악관 선임 고문, 트럼프 대통령의 딸과 그 다음에 북한 고위급 대표단이 이 폐막식에서 일정 정도 어떻게 에, 대화의 계기를 만드느냐는 대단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물론 어, 이후에 남북관계를 풀어가는데 한미 공조가 중요하고 한미 간에 아주 세밀하게 조율을 할 필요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해들어가는데 북미 대화나 남북 대화를 해나가는 데 있어서 이번 또 폐막식에서의 또 남북미의 만남의 자리는 또한 굉장히 중요한 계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서 어떻게 풀 것인가가 평창 이후에 문제를 결정할 것이다 이렇게 보는데요. 우선 이제 뭐 몇 가지의 참 이제 우려 사항들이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그게 이제 하나는 어, 지금 이제 한미 연합 군사훈련 문제도 있고 또 그 다음에 여기에 따라서 하게 되면은 또 이걸 또 빌미로 해서 또 미사일 핵 도발을 하는 거 아니냐 북한이 이런 것들에 대한 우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잘 좀 이 조율해 나갈 필요가 있겠다. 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겠다. 그래야만이 평창 이후에 에, 지금의 좀 그 올림픽으로 모처럼 어렵게 조성된 남북 화해와 관계 개선의 분위기가 발전돼 나갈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과거에 이렇게 봤더니 어, 우리가 그 남북 군사훈련을 중단하거나 취소 또는 축소 조정한 적이 몇 번이 있었죠.
예, 그렇습니다.
그게 이제 한 번은 보니까 구십이 년 에, 노태우 정부 때의 그 남북 기본합의서입니까?
예.
이때?
예.
예. 이때에 보니까 이제 남북 군사훈련이 중단됐었고, 그 다음에 구십사 년에 보니까
예.
구십사 년인가요?
맞습니다.
예, 그렇죠.
구십사 년, 예.
예, 이때도 어, 그냥 이렇게 에, 시뮬레이션 훈련으로 이렇게 대체를 했던, 그 이다, 예, 북미 대화가 이루어지면서 제네바 합의가 이루어지면서 시뮬레이션으로 대체, 이렇게 축소 조정을 했던 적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북미 대화가 되면서 이제 그런, 예.
다시 말해서 만약에 이번에도 북한이 핵미사일 도발을 중단하고 일정 정도 우리가 한미 군사훈련을 조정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면은 이런 문제들도 미국과 사전에 미리 좀 조율을 잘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미국, 저 북한과의 실무회담을 통해서 이런 남북 화해 분위기가 잘 발전하고 북미 대화로까지 연결될 수 있도록 이런 준비들을 아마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이제 이 이번에 좀 올림픽에서도 보니까 뭐 여러 가지 색깔론도 좀 제기되고, 어 뭐 야당에서는 또 참 뭐 황당한 가짜 뉴스도 막 떠돌고 이렇게 됐는데, 뭐 김일성 가면, 그 다음에 개회식에서 태극기를 안 든다, 애국가 대신 아리랑을 부른다더라, 어, 아이스하키 단일팀의 유니폼이 인공기를 본따서 만들었다, 뭐 경기장에 태극기 반입이 안 된다더라, 이런 막 가짜 뉴스가 아주 쭉 카톡을 통해서 아주 쭉 다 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제대로 좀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사실이 아닌 건 아닌 것, 그리고 내용이 어떤 건지 제대로 좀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하나는 우리가 이제 남북 화해와 관계 개선으로 가는 기본적인 원칙이나 방향에서 어, 그렇게 가기 위해서는 어, 통일로 길게 봤을 때, 우리가 통일을 지향해서 간다고 봤을 때 그것의 기본적인 원칙은 차이를 최소화시켜 나가면서 남북 간의 공통 분모를 확대시켜 나가는 과정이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만약에 지금 저기처럼 차이를 자꾸 강조하고 확대하고 올림픽에서도 이념 갈등을 계속 조장하고 이렇게 되면은 사실 화해를 하겠다라는 의지가 아닌 것이죠. 쉽게 통일로 가는 방향도 아닌 거지요. 그러니까 말로는 남북 화해 관계 개선을 얘기할 수 있지만은 실제로 이러이러한 차이를 계속 강조하면서 이념 갈등을 조작하고 남남 간의 갈등을 조장하고 이렇게 해서 정략적으로 접근하는 이런 방식이 결코 남북관계의 개선이나 화해를 위해서 도움이 되겠는가, 이런 생각인데요. 과거 구 년 동안 이명박 박근혜 정부 구 년 동안에 왜 대화가 되지 않았던가? 비핵화 대화조차도. 이때도 이제 비핵 개방 삼천이라는 정책, 이명박 정부의 이 정책이 과연 성공했는가? 어떻습니까? 성공했습니까?
글쎄요, 뭐 제가 과거 정책에 대해서 이 자리에서 뭐 평가한다는 건 좀,
그런데 전혀 뭐 성공이 완전 실패죠. 하나만한 정책이었던 겁니다, 사실은. 근데 왜 그렇게 됐을까? 문제는 대화도 이루어지지 못하면서 북한의 핵개발만 이 시기에 급진전을 했습니다. 북한은 아예 마음 놓고 핵개발을 하게 된 겁니다. 대화가 단절돼 있는 이 기간에. 비핵화 대화가 오히려 이루어졌을 때는 우리가 구십사 년도의 경험, 그 다음에 이후에 그 육일오 십, 이천, 이천칠 년의 경험, 이천육 년, 칠 년의 경험들을 봤을 때는 대화가 이루어졌을 때는 어느 정도 북한의 핵 개발에 대해서 제동을 걸 수 있었고 컨트롤이 가능했는데 대화가 아예 단절되어 있는 동안에는 북한은 마음 놓고 핵 개발을 진행을 했던 시기다, 이런 겁니다. 그런데 바로 이러한 것들이 가능했던 것은 바로 비핵개방 삼천이라는 게 비핵화를 해야만이 국민소득을 삼천 불로 올려주겠다. 그런데 이게 맥히느냐? 안 맥혔거든요, 문제는. 그리고 완전히 실패했거든요. 그러면 그런 방식은 이제 더 이상 되지 않는다. 그러면은 이제는 우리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제재와 대화의 병행 전략, 그리고 필요하면은 대화를 계속 이어나가는 것, 대화를 발전시켜 나가는 것, 결국 이것이 나중에 우리가 목표로 하고 있는 한반도 평화체제의 구축과 비핵화의 문제까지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지금부터 단계적으로 하나씩 풀어나갈 필요, 이것이 현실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지금 주신 뭐 그런 몇 가지 말씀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저희 정부도 같은 인식을 갖고 있다. 특히 어, 지금 일부에서는 어, 우리 남북 대화가 진행 이렇게 되는 상황이 북한의 시간을 벌어준다, 핵 개발하는 시간을 벌어준다라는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지적해 주신, 주신 것처럼 오히려 대화가 단절된 시기에 북한은 핵 개발에 더 속도를 냈었고, 또 북한이 지금 대화가 되고 있는 동안에는 어, 이런 핵 개발을 완성하는 데 필요한 시험 발사라든가 이런 것들을 잠시라도 어쨌든 유보하고 있는 상태가 오히려 우리한테는 좀 소망스러운 바람직한 상태가 아닌가, 그런 측면에서 저희가 좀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예, 김경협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어, 이번에는 이태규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 장관님, 그 지난 설 때 그 망향 경무제 격려사 이 내용을 보면 이런 게 있더라고요.
예.
그 올림픽을 계기로 시작된 남북의 작은 협력의 물줄기가 남북관계 진전과 한반도 비핵화로 이어지도록 정부는 모든 노력을 다할 것이다.
예.
예, 저는 뭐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현재 만들어진 대화의 계기나 틀을 잘 유지해서 더 진척시켜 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 또 그런 속에서도 어, 장관님께서는 국민들께서 걱정하시지 않도록 안보 태세를 더욱 튼튼히 하고 미국을 비롯한 주변국들과 더욱 긴밀히 공조하면서 국제사회와의 협력도 강화하겠다. 이 모든 과정을 국민들과 함께하겠다. 이렇게 또 말씀하셨습니다.
예.
저는 정부가 아, 이러한 그 기조하에서 일을 추진해 나간다면 저는 국민적으로 이런 공감대를 만들 수 있지 않겠는가, 이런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특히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그 남북 대화나 정상회담 관련돼서 이 여건이 성숙돼야 된다. 또 원칙 있는 대화가 필요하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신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예.
그런 것도 저는 바람직한 인식과 접근이다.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정상회담 관련돼서 그 여건이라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거를 염두에 두고 하시는 말씀인가요? 정상회담의 여건이라는 것이 한두 가지만 짚으라면 뭘까요?
어, 무엇보다도 저희가 현재 상황에서 가장 엄중한 문제인 한반도 비핵화 문제에 있어서 어, 뭔가 어, 그것을 정상회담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 뭐 구체적으로 어떤 거다라고 말씀드리긴 좀 어렵습니다만 에, 그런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고 또 우리 국민과 국제사회가 정상회담이 필요한 시점이다라고 이해하실 수 있는, 납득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또 상당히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저께 외교부 장관께도 이런 말씀을 좀 드렸는데, 그래서 이제 그 문재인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원칙 있는 대화, 원칙 있는 대화의 기준이 뭐냐, 뭐 이런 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게 쉬운 문제는 아닙니다. 이게 북한이 받아들이기가 어렵겠지만, 어, 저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원칙 있는 대화라는 거는 일단 비핵화가 어, 의제로 올라가는 대화, 아, 그다음에 국제사회의 이해와 공감이 있는 대화, 아, 또 그 성과 없이 제재 압박과 연계하지 않는 대화, 또 한미 군사훈련 등 튼튼한 안보 태세에 변함이 없는 대화, 또 그리고 민족의 감성도 중요하지만 국가 대 국가의 냉철함이 유지되는 대화, 저는 뭐 이런 것이 원칙 있는 대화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여기서 장관님께서는 어, 의견이 좀 어떠신가요?
예, 기본적으로 지금 주신 그런 원칙 있는 대화의 내용들에 대해서 어, 저로서도 어, 뭐 대부분의 내용에 있어서 견해를 같이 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이제 이거 아마 요번에 이제 북한이 이 평창 올림픽에 참여를 해서 여러 가지 이제 분위기가 바뀌고 새로운 어떤 계기가 되지 않겠나, 만들어지지 않겠나 기대가 있는데, 어, 장관님께서 보시기에 북한의 평창 올림픽 참가의 어떤 뭐, 어, 배경이나 뭐 이런 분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런 측면에서 이제 그 보는 각도들이 많이 다릅니다. 아, 그래서 정말 이제 남북 관계의 개선 의지가 있는 거 아니냐, 어, 비핵화 협상을 포함해서 또 한편은 또 한미 동맹의 균열을 노린 것이다. 아, 그리고 또 국제사회 제재 압박이 굉장히 힘들어서 이걸 좀 모면하기 위해서 참여한 것이다. 뭐 여러 가지 해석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그런 부분이 이게 뭐 복합적일 수도 있지만 그런 쪽에서 장관님은 어느 쪽에 좀 무게중심을 두고 계신가요?
예, 그 제가 일단 뭐 북한과 이렇게 협상을 하고 있는 그런 입장에서 어, 북한이 오는 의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또 제가 이거다라고 이렇게 <laughs> 말씀드리는 것은 좀 제약이 좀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다만 어쨌든 어, 저희로서는 북한의 여러 가지 우려, 의도에 대해서 우려하는 부분도 있다는 것도 저희가 충분히 좀 고려하면서 또 우리 남북관계 개선, 비핵화에 활용해 나갈 수 있는 부분은 적극 활용해 나가는 쪽으로.
그러면 어쨌든 이번에 이제 북한 대표단이나 뭐 어, 분들을 이렇게 많이 만나 대화를 좀 하셨지 않겠습니까?
예.
어, 그 대화의 과정에서 어떤 북한의 진정성이나 뭐 이런 부분을 조금 느끼실 수 있었나요?
예, 일단 뭐 진정성이라고까지 표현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북한이 상당히 진지했다라는 정도까지는 저희가 그 분위기를 이렇게 표현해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제 외교부 강경화 외교부 장관께서는 어쨌든 이번 평창올림픽 계기를 통해서 그 비핵화의 징후가 있다. 구체적으로 어, 답변되기는 어렵지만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예, 거기에 동의하십니까?
앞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과거에 우리가 남북 대화에서 비핵화 문제를 꺼내게 되면 북한은 뭐 진짜 거의 뭐 몇 초도 되기 전에 그, 그런 얘기는 남북한 간에 자기는 안 한다 그러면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거나 우리한테 다른 얘기를 하도록 이렇게 요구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거듭 저희가 얘기를 해도 그런 얘기를 끝까지 다 경청을 했습니다. 그런 건 저희가 볼 때 앞으로 좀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만 과거에 비해서는 상당히 좀 긍정적인 그런 측면이 있다 이렇게 저희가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어, 언론에 관심이 되고 있는 그 펜스 부통령과 김여정 어, 부부장의 어떤 접촉이 취소가 된 부분인데, 예, 이것이 두 시간 전에 전격적으로 취소된 배경이 어, 비핵화 요구에 대한 부담 때문에 취소됐다, 이제 이런 해석들을 내놓고 있는데 그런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어, 뭐 거듭 좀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어서 죄송합니다만 일단 그 미국이나 이런 상황이어서 제가 여기서 이 자리에서 좀 확인해 드리긴 좀 어렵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아, 그래도 여기서 좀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지금 여기에 오늘 업무 보고에도 말씀을 하셨지만 남북관계 북핵 문제 선순환을 위한 우리의 주도적 역할이 필요한 시점이다.
예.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이 주도적 역할이라는 게 무엇이냐, 이 부분에 있어서 지금 아, 문재인 정부는 이제 그 비핵화 또 어, 문제 핵 문제를 풀기 위해서 이제 한반도 운전자론이라는 이제 에, 그런 컨셉을 갖고 계시는 거예요.
예.
어, 근데 실질적으로 이것이 어, 북핵 문제는 남북관계 문제이기도 하지만 결국 이제 북미 간의 문제인 국제관계 문제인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럼 북미 간에 최종적으로 이것이 합의가 없어 해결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 지금 우리 정부의 입장은 누가 운전대를 잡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문제를 풀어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실질적으로 좋은 결과를 이끌어내면 좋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그런 측면에서 운전자론이라는 어떤 어, 정권 초기의 컨셉에 얽매이지 말고 오히려 운전자보다는 북미 대화든 뭐 어떤 다자 대화든 간에 이거를 이끌어낼 수 있는 촉진자 역할, 촉진자의 컨셉으로 전환하는 것이 지금 더 필요한 거 아니냐. 그래서 촉진을 잘해서 문제가 풀어지면 그것이 사실 실질적으로 운전자하고 똑같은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어떤 인식과 어떻게 접근하느냐는 굉장히 차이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문재인 정부가 운전자론을 고집할 것이 아니라 촉진자 역할로 컨셉과 역할을 바꿀 필요가 있다. 이런 부분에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예, 그 주신 지적에 대해서 그 저희가 상당 부분에 대해서 취지를 같이 합니다. 그 정부가 운전자론이라든가 우리 주도를 얘기할 때도 그동안 어, 이것이 개방적이고 또 국제사회에 협력한다라는 걸 전제로 한 의미였지 이것이 배타적으로 또 우리가 독점적으로 하겠다라는 의도는 전혀 아니었고 그동안 이렇게 대처를 해왔고 앞으로도 또 그런 방향으로 저희가 대처를 해나갈 것입니다.
그 여기서 이제 많은 또 야권이나 이런 쪽에서 좀 우려하고 있는 부분이 어, 지금 이제 비핵화는 사실 김정은 위원장 입장에서 보면 비핵화는 꺼내지도 말라는 입장이고 또 비핵화 없이는 대화가 불가능하다는 것이 현재 이제 미국 정부의 입장 아니겠습니까?
예.
이, 이 간극을 메꾸기가 사실 굉장히 예, 어려운 문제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고리가 뭐가 되냐면 아, 남북 대화와 북한의 도발 중지라는 거를 가지고 아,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남북 대화를 하면서 핵실험을 중지하는 대가로 제재 완화와 한미 군사훈련 중단 뭐 이런 부분들을 만약에 협상 과정에서 북한이 요구했을 적에 이것이 우리 정부가 수용이 가능한 겁니까?
글쎄요, 지금 뭐 그렇게 구체적인 어떤 그런 하나하나에 대해서 수용이 가능하다 안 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또 군사훈련과 제재 문제는 성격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군사훈련은 우리가 뭐 북한의 어떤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서 방어적으로 계속 해오는 훈련이고, 제재는 북한이 유엔에서 그런 것을 하지 않도록 하는 것을 위반했기 때문에 주어진 것이어서 성격 자체가 좀 다른 측면이 있어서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번에 한번 언론에 저 문제가 좀 됐었는데 이제 북한 선수단 입국할 적에 저희가 어, 체크되지 않은 인력이 들어와 있는 문제를 가지고 논란이 됐었지 않습니까? 이 지금 북한 선수단이 대한민국의 입국, 이게 입국입니까? 입경입니까? 이건 뭐 언론마다 어, 표현이 다른데 어떤 절차를 거쳐서 대한민국에 들어오고 들어올 때 그분들 그 인원 체크나 그 신원 사실관계 확인을 누가 합니까?
예, 그 저희가 남북교류협력법에 따른 입경 절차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도라산이라든가 또는 우리 인천공항이라든가 그런 데를 통해서 하게 되는데 그 두 명이 체크되지 않은 인력이 들어온 거는 전혀 아니고요. 다 저희가 들어올 때 필요한 절차를 밟아 들어왔습니다. 다만 그 사람들이 어떤 소속으로 왔느냐에 대해서는 북측이 분명하게 얘기를 안 해서 처음엔 이 사람들이 선수단의 일원인 것으로 파악이 됐는데 나중에 이제 보니까 선수단의 일원으로 인원은 오는 두 명은 다른 사람이었고 이 사람들은 아이스하키 때 같이 왔지만 실제로는 다른 일을 하는 그런 인원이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조금 저희가 파악이 좀 착오가 있었던 것이지 체크되지 않은, 들어올 때 절차를 거치지 않은 그런 인력은 전혀 아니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회담을 통해서 이런 남북 화해 분위기가 잘 발전하고 북미 대화로까지 연결될 수 있도록 이런 준비들을 아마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이제 이 이번에 좀 올림픽에서도 보니까 뭐 여러 가지 색깔론도 좀 제기되고, 어 뭐 야당에서는 또 참 뭐 황당한 가짜 뉴스도 막 떠돌고 이렇게 됐는데, 뭐 김일성 가면, 그 다음에 개회식에서 태극기를 안 든다, 애국가 대신 아리랑을 부른다더라, 어, 아이스하키 단일팀의 유니폼이 인공기를 본따서 만들었다, <laughs> 뭐 경기장에 태극기 반입이 안 된다더라, 이런 막 가짜 뉴스가 아주 쭉 카톡을 통해서 아주 쭉 다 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제대로 좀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사실이 아닌 건 아닌 것, 그리고 내용이 어떤 건지 제대로 좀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하나는 우리가 이제 남북 화해와 관계 개선으로 가는 기본적인 원칙이나 방향에서 어, 그렇게 가기 위해서는 어, 통일로 길게 봤을 때, 우리가 통일을 지향해서 간다고 봤을 때 그것의 기본적인 원칙은 차이를 최소화시켜 나가면서 남북 간의 공통 분모를 확대시켜 나가는 과정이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만약에 지금 저기처럼 차이를 자꾸 강조하고 확대하고 올림픽에서도 이념 갈등을 계속 조장하고 이렇게 되면은 사실 화해를 하겠다라는 의지가 아닌 것이죠. 쉽게 통일로 가는 방향도 아닌 거지요. 그러니까 말로는 남북 화해 관계 개선을 얘기할 수 있지만은 실제로 이러이러한 차이를 계속 강조하면서 이념 갈등을 조작하고 남남 간의 갈등을 조장하고 이렇게 해서 정략적으로 접근하는 이런 방식이 결코 남북관계의 개선이나 화해를 위해서 도움이 되겠는가, 이런 생각인데요. 과거 구 년 동안 이명박 박근혜 정부 구 년 동안에 왜 대화가 되지 않았던가? 비핵화 대화조차도. 이때도 이제 비핵 개방 삼천이라는 정책, 이명박 정부의 이 정책이 과연 성공했는가? 어떻습니까? 성공했습니까?
글쎄요, 뭐 제가 과거 정책에 대해서 이 자리에서 뭐 평가한다는 건 좀.
그런데 전혀 뭐 성공이 완전 실패죠. 하나만 한 정책이었던 겁니다, 사실은. 근데 왜 그렇게 됐을까? 문제는 대화도 이루어지지 못하면서 북한의 핵개발만 이 시기에 급진전을 했습니다. 북한은 아예 마음 놓고 핵개발을 하게 된 겁니다. 대화가 단절돼 있는 이 기간에. 비핵화 대화가 오히려 이루어졌을 때는 우리가 구십사 년도의 경험, 그 다음에 이후에 그 육일오 십, 이천, 이천칠 년의 경험, 이천육 년 칠 년의 경험들을 봤을 때는 대화가 이루어졌을 때는 어느 정도 북한의 핵 개발에 대해서 제동을 걸 수 있었고 컨트롤이 가능했는데 대화가 아예 단절되어 있는 동안에는 북한은 마음 놓고 핵 개발을 진행을 했던 시기다, 이런 겁니다. 그런데 바로 이러한 것들이 가능했던 것은 바로 비핵개방 삼천이라는 게 비핵화를 해야만이 국민소득을 삼천 불로 올려주겠다. 그런데 이게 맥히느냐? 안 맥혔거든요, 문제는. 그리고 완전히 실패했거든요. 그러면 그런 방식은 이제 더 이상 되지 않는다. 그러면은 이제는 우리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제재와 대화의 병행 전략, 그리고 필요하면은 대화를 계속 이어나가는 것, 대화를 발전시켜 나가는 것, 결국 이것이 나중에 우리가 목표로 하고 있는 한반도 평화체제의 구축과 비핵화의 문제까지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지금부터 단계적으로 하나씩 풀어나갈 필요, 북관계를 아주 적절하게 잘 관리해 왔, 온, 왔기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통일부가 참 고생을 많이 하셨다라는 말씀 먼저 드립니다. 이렇게 평창올림픽이 성공하기까지 이 남북관계의 지금 훈풍이 만들어지고 이렇게 되기까지의 에, 그동안 문재인 정부의 일관된 제재와 대화의 병행 전략, 이런 것들이 일정 정도 어, 성과를 낸 것이다 라고 평가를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사실 어, 평창 이후가 이제 문제다라고 이제 여러 의원님들께서 또 우려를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걱정스러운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아마 오늘 보니까 북한의 고위급 대표단이 폐막식에 또 참석을 한다라고 발표가 된 것 같은데요. 예. 이번에 아마 이 폐막식에서 참석하는 어, 미국의 이방카 어, 백악관 선임 고문, 트럼프 대통령의 딸과 그 다음에 북한 고위급 대표단이 이 폐막식에서 일정 정도 어떻게 에, 대화의 계기를 만드느냐는 대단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물론 어, 이후에 남북관계를 풀어가는데 한미 공조가 중요하고 한미 간에 아주 세밀하게 조율을 할 필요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해들어가는데 북미 대화나 남북 대화를 해나가는 데 있어서 이번 또 폐막식에서의 또 남북미의 만남의 자리는 또한 굉장히 중요한 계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서 어떻게 풀 것인가가 평창 이후에 문제를 결정할 것이다, 이렇게 보는데요. 우선 이제 뭐 몇 가지의 참 이제 우려 사항들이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그게 이제 하나는 어, 지금 이제 한미 연합 군사훈련 문제도 있고, 또 그 다음에 여기에 따라서 하게 되면은 또 이걸 또 빌미로 해서 또 미사일 핵 도발을 하는 거 아니냐, 북한이, 이런 것들에 대한 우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잘 좀 이 조율해 나갈 필요가 있겠다. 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겠다. 그래야만이 평창 이후에 에, 지금의 좀 그 올림픽으로 모처럼 어렵게 조성된 남북 화해와 관계 개선의 분위기가 발전돼 나갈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과거에 이렇게 봤더니 어, 우리가 그 남북 군사훈련을 중단하거나 취소 또는 축소 조정한 적이 몇 번이 있었죠.
예, 그렇습니다.
그게 이제 한 번은 보니까 구십이 년 에, 노태우 정부 때에 그 남북 기본합의서입니까?
예.
이때?
예.
예. 이때에 보니까 이제 남북 군사훈련이 중단됐었고, 그 다음에 구십사 년에 보니까 구십사 년인가요?
예. 맞습니다.
예.
구십사 년. 예.
그렇죠. 예, 이때도, 어, 그냥 이렇게, 에, 시뮬레이션 훈련으로 이렇게 대체를 했던, 그리고 이다, 예, 북미 대화가 이루어지면서 제네바 합의가 이루어지면서 시뮬레이션으로 대체, 이렇게 축소 조정을 했던 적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북미 대화가 되면서 이제 그런, 예. 예.
다시 말해서 만약에 이번에도 북한이 핵미사일 도발을 중단하고 일정 정도 우리가 한미 군사훈련을 조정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면은 이런 문제들도 미국과 사전에 미리 좀 조율을 잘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미국, 저 북한과의 실, 이것이 현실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지금 주신 뭐 그런 몇 가지 말씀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저희 정부도 같은 인식을 갖고 있다. 특히, 어, 지금 일부에서는 어, 우리 남북 대화가 진행 이렇게 되는 상황이 북한의 시간을 벌어준다, 핵 개발하는 시간을 벌어준다라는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지적해 주신, 주신 것처럼 오히려 대화가 단절된 시기에 북한은 핵 개발에 더 속도를 냈었고, 또 북한이 지금 대화가 되고 있는 동안에는, 어, 이런 핵 개발을 완성하는 데 필요한 시험 발사라든가 이런 것들을 잠시라도 어쨌든 유보하고 있는 상태가 오히려 우리한테는 좀 소망스러운 바람직한 상태가 아닌가, 그런 측면에서 저희가 좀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예, 김경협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어, 이번에는 이태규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장관님 그 지난 설 때 그 망향 경무제 격려사 이 내용을 보면 이런 게 있더라고요.
예.
그 올림픽을 계기로 시작된 남북의 작은 협력의 물줄기가 남북관계 진전과 한반도 비핵화로 이어지도록 정부는 모든 노력을 다할 것이다.
예.
예, 저는 뭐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현재 만들어진 대화의 계기나 틀을 잘 유지해서 더 진척시켜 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 또 그런 속에서도 어, 장관님께서는 국민들께서 걱정하시지 않도록 안보 태세를 더욱 튼튼히 하고 미국을 비롯한 주변국들과 더욱 긴밀히 공조하면서 국제사회와의 협력도 강화하겠다. 이 모든 과정을 국민들과 함께하겠다. 이렇게 또 말씀하셨습니다.
예.
저는 정부가 아, 이러한 그 기조하에서 일을 추진해 나간다면 저는 국민적으로 이런 공감대를 만들 수 있지 않겠는가, 이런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특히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그 남북 대화나 정상회